예수님이 남을 얕보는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이 사람들은 자기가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낫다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갔다. 한 명은 종교 지도자인 바리새인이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잘 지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심지어 새로운 규칙들도 만들어냈죠.
다른 한 사람은 세리였다.
사람들은 세리를 싫어했어요. 부정직하고 불공평한 방법으로 세금을 거둘 때가 많았기 때문이에요.
바리새인은 따로 서서 이렇게 기도했다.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들처럼 욕심 부리거나 거짓말하거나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저기 있는 세리와도 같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저는 일주일에 2번씩 금식하고 십일조도 합니다. 세리는 멀리 서 있었다. 자신이 저지른 죄가 부끄러워 고개도 들지 못했다. 그는 가슴을 치며 이렇게 기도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는 매우 달랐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세리의 기도를 마음에 들어하시고 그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바리새인의 기도는 좋아하지 않으셨죠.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하나님이 높여주실 것이다. 세리는 자신이 용서받아야 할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받아야 할 죄의 벌을 대신 받으셨어요. 우리도 세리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